지금 이 순간 바꿉니다. 그 한 사람이 하느님께서 당신을 깨우고 계십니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마지막 기도는 언제였는지 기억나시나요? 그 기도가 어떤 모습이었는지도요. 베개에 머리를 뉘고 하루의 피로 속에서 눈을 감으며 중얼거리던 몇 마디, 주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내일은 더 잘할게요. 그렇게 졸음에 젖어 잠에 들었던 그 밤이 우리가 하느님께 드린 마지막 기도는 아니었을까요? 하지만 기도는 단순한 수면 의식이 아닙니다. 기도는 우리 영혼이 하느님을 향해 숨쉬는 가장 깊은 형태의 고백이며 성령께 마음을 여는 성스러운 행위입니다. 기도는 우리가 피곤할 때 던지는 마지막 인사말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영적 고백입니다. 하느님께 드리는 기도는 남은 시간이 아니라 가장 좋은 시간에 가장 깨어있는 마음으로 드려야 하는 선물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아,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르 십사 점 삼십팔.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니 동산에서 밤을 새우며 피땀 흘려 기도하셨습니다. 그분은 인류를 위한 고통과 숙명을 안고 고요한 밤속에서 홀로 무릎을 꿇고 아버지께 마음을 쏟으셨습니다. 그분의 기도는 피곤함이나 습관이 아니라 진실한 사랑과 절박한 순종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너무도 쉽게 기도를 일상의 틈새에 밀어넣고 있습니다. 휴대폰을 보다가 티비를 끄고 나서 모든 할 일을 마치고 난 후 마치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피곤한 남은 시간에도 만족하셔야 하는 분처럼 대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하느님은 남은 시간의 하느님이 아니십니다. 하느님은 처음 열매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가장 맑고 또렷할 때 가장 중심에서 드리는 고백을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기도의 자세는 단지 몸의 자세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마음이 낮아지고 영혼이 열리는 행위입니다. 우리가 누워서 중얼거릴 때 그 자세 속엔 피로와 무관심이 스며듭니다. 반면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아 올릴 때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당신이 하느님이십니다라는 고백을 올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위로가 되지만 동시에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는 자녀를 위해, 가정을 위해, 이 세상의 구원을 위해 싸우는 이들입니다. 기도는 침대 위에서 흘리는 말이 아니라 무릎 위에서 드리는 외침입니다. 침묵 가운데 무릎 꿇고 드리는 눈물의 기도는 천국을 움직이며 어둠을 떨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러나 더 깊은 차원에서 바라보십니다.
이 아이가 정말 나를 찾는가? 이 딸이 진심으로 나를 갈망하는가? 그러기에 우리의 기도는 깨어 있어야 하며 우리의 마음은 집중되어 있어야 합니다. 기도는 단순히 말을 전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느님의 숨결과 만나는 거룩한 시간입니다. 혹시 요즘 기도가 메마르다고 느끼시나요? 하느님이 멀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밤 조용한 곳에 들어가 무릎을 꿇고 다시 시작해 보세요. 눈물이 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말이 막혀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깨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피곤한 한숨이 아니라 깨어있는 사랑을 원하십니다. 이 밤이 여러분의 기도가 다시 살아나는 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밤이 하느님의 현존 앞에 다시 무릎을 꿇는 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여전히 말씀하고 계시고 우리가 깨어 일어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혹시 기도를 마음의 휴식이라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물론 기도는 우리에게 위로를 주고 평안을 선사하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기도는 단순한 위안이 아닙니다. 기도는 전쟁입니다. 그것도 보이지 않는 그러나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가 무릎을 꿇을 때 우리는 단지 하느님께 무엇인가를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어둠과 맞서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는 영혼이 깨어 하느님과 함께 싸우는 시간이며 우리 삶의 전선을 지키는 방패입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이 영적 전쟁을 마치 잠들기 전에 하는 인사말처럼 가볍게 여깁니다. 피곤한 몸을 침대에 누이고 눈을 감은 채 주님, 오늘 하루 감사합니다 라고 중얼거리며 어느새 잠에 드는 그 순간 우리는 전쟁터에서 무장을 풀고 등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깨어 있으라. 마귀는 울부짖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 돌아다닌다. 일 베드 오 팔. 악은 쉬지 않습니다. 사탄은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편안함 속에 잠들 때 우리 가정, 우리의 자녀, 우리의 공동체는 점점 영적 어둠 속으로 침투당합니다. 쪼, 예수님께서 겟세마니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밤을 떠올려 보세요. 제자들은 곁에 있었지만 졸고 있었습니다. 주님께서는 간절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한 시간도 나와 함께 깨어 있을 수 없더냐. 마태 이십육 사십 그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향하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는 이 시간을 전심으로 깨어서 맞서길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영혼을 깨우고 어둠을 물리치는 불꽃입니다. 우리가 주님, 제 가정을 지켜주소서라고 간구할 때 그것은 단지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늘의 문을 두드리는 힘이며 악한 권세를 물리치는 하나의 칼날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칼날을 부주의하게 다룬다면 그것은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할 것입니다. 기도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때로는 눈물로, 때로는 침묵으로, 때로는 고통으로 드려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야말로 하느님의 은총이 임하고 변화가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말 잘하는 기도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불타는 심장, 깨어있는 영혼, 싸울 준비가 된 무릎을 원하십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 변화가 필요한가요? 가족 안에 평화가 필요하신가요? 마음속 어둠이 거두어지기를 바라시나요? 그렇다면 침대에서 중얼거리는 기도로는 부족합니다. 일어나 무릎을 꿇고 성령 안에서 외쳐야 할 때입니다. 그 기도는 마귀가 두려워하고 천사가 움직이며 하느님의 손이 역사하는 통로가 됩니다. 성모님께서도 루르드에서 파티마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기도는 단순한 신심행위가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무기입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희생을 담아드리는 기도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기도는 안락함 속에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기도는 새벽의 침묵 속에서, 눈물 젖은 바닥에서, 영혼이 깨어 하느님을 찾는 그 자리에서 이루어집니다. 그곳이 바로 성령께서 임하시는 전장입니다. 그리고 그 전장에 우리는 부름받은 전사입니다. 자매 여러분, 예, 오늘 밤 침대 위가 아니라 무릎 위에서 하느님을 찾읍시다. 눈을 감고 속삭이는 대신 영혼을 깨워 소리내어 부르짖읍시다. 주님께서 들으십니다. 우리가 싸울 준비가 되어 있을 때 그분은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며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기도는 전쟁입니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깨어있는 자녀들을 통해 반드시 승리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혹시 우리가 하느님께 드리는 기도가 남은 것은 아닌지 오늘 이 시간 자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하루의 끝, 피곤한 몸을 침대에 눕히고 마지막 남은 힘으로 주님 감사합니다라고 속삭이며 잠드는 그 순간, 그것이 하느님께 드리는 우리의 전부라면 과연 그것은 참된 제물일까요? 하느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 마음을 원한다. 네 전심을 원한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 자주 그분께 남은 것을 드립니다. 남은 시간, 남은 에너지, 남은 관심, 그리고 그것을 기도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가 나에게 병든 짐승을 제물로 바치면서 어찌 그것을 기뻐할 줄 아느냐? 말라기 일 팔 참, 참조. 하느님은 우리의 최선을 받기 원하시는 분이시지 우리의 여분을 받으실 분이 아니십니다. 하느님께 드리는 기도는 정성 가득한 선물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입니다. 새벽에 기도하든 밤늦게 기도하든 중요한 것은 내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주님은 단 한마디라도 그 말에 진심이 담겨 있다면 귀 기울여 들으십니다. 그러나 수많은 말이라 해도 마음이 없는 기도는 하느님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하느님은 내 마음을 아시니까 괜찮아 라고 말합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약함도 피곤함도 상황도 모두 아십니다. 그러나 하느님은 또한 우리가 진심으로 노력하고 있는지 편함 속에 안주하고 있는지를 분명히 보고 계십니다. 기도를 시작조차 하지 않고 하느님은 이해하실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은 사랑을 핑계로 게으름을 합리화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우리는 그 사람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합니다. 생일 선물 하나를 고를 때에도 가장 마음에 드는 걸 찾기 위해 시간과 정성을 들입니다. 하물며 우리를 창조하시고 자신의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느님께는 어떠해야 할까요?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 가장 깊은 마음, 가장 깨어있는 상태, 그것이 바로 그분께 드릴 참된 제물입니다. 성경 속 다윗 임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값없는 것을 주님께 제물로 바치지 않겠습니다. 이 사무엘 이십사 이십. 그는 하느님께 드릴 제단을 세울 때 누군가 땅을 공짜로 주겠다고 했지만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 드리는 제물은 반드시 나에게도 값이 있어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희생이 따르지 않는 기도, 불편함을 감수하지 않는 기도는 때때로 형식에 머물 뿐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 하느님께 나의 최선을 드리고 있는가? 아니면 남은 것을 습관처럼 올리고 있는가? 그리고 만약 대답이 부끄럽게 느껴진다면 그건 성령께서 지금 우리 안에서 조용히 속삭이고 계시는 것입니다. 딸아, 나를 너의 중심에 놓아다오. 너의 하루의 끝이 아니라 시작의 나를 초대해다오. 하느님은 우리가 완벽하길 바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가 진심이길 바라십니다. 우리가 깨어있고 그분을 갈망하며 무엇보다 그분을 존중하길 원하십니다. 기도는 우리의 사랑을 표현하는 길입니다. 그렇기에 기도는 가장 진실해야 하고 가장 아껴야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밤 하느님께 드릴 기도를 준비해 보세요. 몸은 피곤하더라도 마음은 정결하게, 눈은 깨어있게 정성을 담아 그분께 말씀을 올려보세요. 하느님은 남은 것이 아닌 사랑 가득한 제물을 기뻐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하늘을 열고 응답을 이끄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어, 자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종종 하느님 왜 제 기도는 응답되지 않나요? 라고 묻습니다. 마음을 다해 간구한다고 느끼지만 변화는 더딘 듯하고 응답은 멀게만 느껴지지요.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우리 안에 진지하게 되물어야 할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내 기도는 불이 있는가? 기도는 단지 말을 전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기도는 영혼의 불길이 타오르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절박하게, 간절하게 하느님께 엎드릴 때 그 순간 하늘과 땅이 만나는 통로가 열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습관처럼 중얼거리며 아무런 열정도 없이 예무로 기도할 때 그 기도는 힘을 잃고 말지요. 하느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입술의 말이 아니라 심장의 태도를 보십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하느님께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했을 때 그는 단순히 말만 하지 않았습니다. 무릎을 꿇고 얼굴을 땅에 묻고 온 몸과 영혼을 다해 간구했습니다.
그 기도는 하늘을 움직였고 불이 내려와 응답되었지요. 우리의 기도에는 그런 불이 있나요? 기도가 너무 조용한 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기도에 간절함이 없다는 것, 절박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평온함만을 원하고 불편함은 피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 불꽃은 희생에서 태어납니다. 불편함 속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눈물이 흐를 때, 가슴이 저릴 때, 무릎이 아플 때, 바로 그때 하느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의로운 사람의 간절한 기도는 큰 힘을 냅니다. 야고 오십육. 이 간절한 기도는 단순한 정서적 외침이 아니라 자기를 완전히 내어 맡기는 기도, 전심전력을 다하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하느님께 모든 것을 구하지만 과연 우리 자신은 얼마나 내어드리고 있나요? 내 시간, 내 감정, 내 의지, 내 자아, 그분께 정말 바치고 있나요? 하느님은 우리가 완벽하게 기도하길 바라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가 불완전함 속에서도 진심으로 불타오르길 원하십니다. 목소리가 떨려도 좋고 눈물밖에 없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진정으로 그분을 원하느냐는. 기도의 능력은 단순한 반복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기도의 능력은 불타는 심장, 전적인 헌신, 하느님만을 의지하는 절박함에서 나옵니다. 그 절박함이 하늘 문을 두드리, 그 헌신이 천사의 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그리고 그 간절함이 악한 세력을 떠나게 만들고 축복을 불러오는 원동력이 됩니다. 자매 여러분, 기도를 더 이상 해야 하니까 하는 일로 여기지 마십시오. 기도는 살아있는 불입니다. 영혼의 호흡이며 믿음의 고백이며 사랑의 외침입니다. 하느님은 오늘도 간절히 자신을 찾는 이의 마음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 위에 불을 내리십니다. 오늘 밤 당신의 기도가 식어버렸다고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조용한 곳을 찾아 무릎을 꿇으세요.
말이 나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지 마음으로 외치세요. 주님, 제 안에 다시 불을 붙여주소서. 그리고 그 순간 성령의 불은 다시 타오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기도의 능력은 말이 아니라 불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불은 당신의 전심에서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우리는 신앙 안에서 수많은 모임에 참석하고 공동체 안에서 함께 찬양하고 성당에서 미사를 드리며 하느님을 만납니다. 그러나 여러분, 당신만의 은밀한 기도의 자리, 즉 주님과 단둘이 만나는 비밀한 공간을 마지막으로 찾은 것이 언제였나요? 예수님께서는 산상설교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숨어 계신 너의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마태 육 육. 그 말씀은 단지 장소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혼이 세상의 소음을 닫고 하느님과 단둘이 대면하는 거룩한 침묵의 장소를 회복하라는 부르심입니다. 요즘 우리는 기도마저도 공유하려 합니다. 에스엔에스에 묵주기도 사진을 올리고 사람들과의 나눔을 중시합니다. 물론 공동체의 힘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너무 외적인 신심에만 머물러 있다면 주님과의 개인적인 만남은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그분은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너와 나 단둘이 있는 시간을 주지 않겠니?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더 자주 비밀한 장소를 찾아야 합니다. 그곳은 누구의 시선도 없고 아무 말도 필요 없는 공간입니다. 그저 무릎을 꿇고 눈을 감고 주님, 제가 왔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임재가 우리의 심장을 감쌉니다. 바로 그곳이 우리의 은밀한 골방입니다. 기도는 군중 속에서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변화는 홀로 있는 시간 속에서 태어납니다. 모세는 떨기나무 앞에서 홀로 있었고 사무엘은 성소 안에서 홀로 하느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조차도 새벽마다 조용한 곳으로 물러나 하느님 아버지와만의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왜냐하면 은밀한 기도 속에서만 들을 수 있는 사랑의 목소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은 우리가 시끄러운 세상을 벗어나 그분만을 바라보는 시간을 갈망하십니다. 그분은 침묵 속에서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분께 주님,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당신이면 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깊이 들어오십니다. 그때 우리는 진짜 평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혹시 요즘 기도가 버거우신가요? 바쁘고 정신없는 하루 속에서 마음이 흐트러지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조용한 시간 십 분만 떼어내 보세요. 문을 닫고 휴대폰을 꺼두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주님 앞에 앉아보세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 자리는 하느님과의 사랑이 다시 시작되는 자리입니다. 그 은밀한 골방은 여러분의 침실이 될 수도 있고 성당의 조용한 구석일 수도 있으며 심지어는 마음속의 작은 공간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장소가 아니라 그분을 향한 전심의 자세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시간이 없다. 기도는 나중에도 된다. 조금 쉬고 나서. 하지만 하느님의 음성은 오늘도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지금이 바로 나를 찾을 때다. 문을 닫고 나와 함께 있으렴. 기도는 의무가 아닙니다. 기도는 초대입니다. 사랑의 관계입니다. 그 사랑은 군중 앞이 아니라 조용한 골방에서 자라납니다. 그러니 자매 여러분, 오늘 그 골방으로 다시 들어가 보세요. 그곳에서 우리는 참된 사랑을, 참된 위로를, 그리고 참된 하느님의 숨결을 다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때입니다. 지금 우리가 듣고 있는 이 메시지는 단순한 조언이나 격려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느님께서 우리 각 사람과 교회 전체를 향해 보내시는 영적 경고음이며 깨어나라는 간절한 부르심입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기도에 안일해져 왔습니다. 편안함 속에서 기도를 미뤘고 피곤하다는 이유로 침대에 누운 채 잠에 들며 하느님께 몇 마디만 속삭였습니다. 주일 미사에 참석하는 것만으로 충분하다고 스스로를 위로했고 형식적인 기도와 습관적인 신앙에 만족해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세상은 어둠 속으로 빠르게 향하고 있습니다. 가정은 무너지고 아이들은 믿음을 잃고 교회는 점점 잠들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깨우고 계십니다. 너는 깨어 있느냐? 너는 나를 진심으로 찾고 있느냐? 너는 이 세대를 위해 무릎 꿇고 중보하고 있느냐? 이 질문은 목회자에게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평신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시는 물음입니다. 기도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닙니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며 시대를 지키는 방패이며 교회를 다시 일으킬 유일한 힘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기도의 열정을 잃었고 깨어있는 영혼을 잃었으며 무엇보다 하느님 앞에 서는 떨림을 잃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대로 잠들어 있다면 우리는 시대의 흐름에 떠밀려갈 뿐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 하느님께서는 일어나라, 빛을 발하여라 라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이사야 육십일. 이 부르심은 위대한 설교자나 성직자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어, 자매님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기도의 자리를 다시 회복해야 할 때입니다. 단순한 형식이나 의무가 아닌 심장을 흔드는 진짜 기도 말입니다. 눈물 흘리며 무릎 꿇고 침묵 속에서 하느님을 찾는 기도. 그 기도가 우리의 가정을 살리고 교회를 깨우며 이 땅에 성령의 바람을 다시 불게 할 것입니다. 교황성 요한 바오로 이 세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교회는 숨쉬지 않는 교회입니다. 기도가 없으면 교회는 기능만 남고 생명이 사라집니다. 그렇다면 누가 기도의 불을 다시 지필 수 있을까요? 바로 한 사람입니다. 깨어있는 한 사람, 기도하는 한 사람, 진심으로 하느님을 갈망하는 바로 당신 같은 사람입니다.
지금은 위기의 시대이지만 동시에 은총의 기회를 허락받은 시간이기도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오늘도 두루 찾고 계십니다. 내 앞에 서줄 자가 어디 있는가? 내가 보내면 누가 예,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대답하겠는가? 사랑하는 자매 여러분, 이제 우리의 기도는 세상을 향한 책임입니다. 내 아이들을 위해, 내 교구를 위해, 내 나라와 교회를 위해 우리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습니다. 무릎 위에서 시작된 기도는 세상을 바꾸는 불꽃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당신의 영혼을 흔들었다면 부디 멈추지 마십시오. 기도의 자리를 다시 세우고 성경을 펼치며 하느님께 묻고 들으십시오. 그리고 다른 누구보다 먼저 당신 자신이 깨어있는 자가 되십시오. 당신이 기도할 때 어둠은 물러가고 빛이 비추기 시작할 것입니다. 교회는 당신의 기도에 달려 있습니다. 가정은 당신의 깨어있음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는 하나님께 응답하는 당신 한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